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려고 하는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앱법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통 댓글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텐데 모바일 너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레퍼를 코드 5자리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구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 더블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시고 Verify Now 눌러주시고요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인증 방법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컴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 부터 촬영을 해주시고요 d 큐먼트 m 즈 리더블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 완료가 되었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 토홈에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Security Google t f a 차례대로 눌러주시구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앱스토어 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는 아까 복사했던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지 코드 6자리가 생성이되고요이 6자리만 기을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사람 모양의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디포진 눌러주시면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체인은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나오는 앵놀리지 버튼 눌러서 주소가 나오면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의 코인명 침벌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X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여기에 바이비테 지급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셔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테더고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데리비트 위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USDT 팔페추얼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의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람 스팟에서 투 데이비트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얼버튼 눌러 제대로 설정해주시고 큰폰 버튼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 몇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런 부분 클릭해서 원하는 코인 선택하신 다음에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인디케이터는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이 MA만 추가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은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없애고 싶으시면 쉬통 버튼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위해 마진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를 눌러주시면 크로스는 교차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모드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주시고, 너무 높은 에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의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텐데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파시는 시장가 리크파시는 청산가 의미하고요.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기 때문에 우측의 t p s 밑에 에드 눌러 주시고 상단에는 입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을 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 드릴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미트를 눌러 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밑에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비중 100% 설정을 해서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대례베트 들어가서 카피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넘어와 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트레이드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 주시고요. 인베스트먼트 부분에 원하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 주시고 밑에 있는 모얼 세팅 눌러 주시게 되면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눌러서 어드밴스드로 바꿔 주시면 추가적인 세팅이 가능해요. 되구요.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 진입할 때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하시는 곳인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0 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좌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픽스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스탑로스와 테이크프로핏까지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1년 내2 <laughs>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한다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하지만 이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수수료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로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